우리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역대상 사 장 구 절의 말씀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크고 작은 실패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 실패를 경험하게 되죠. 그런데 그 실패로 인해서 더 잘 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패를 어떻게 처리하냐에 따라서 삶의 질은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실패를 경험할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믿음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야베스를 통해서 우리가 깨우침을 받기 원합니다. 어떤 고통 가운데 있느냐, 어떤 슬픔 가운데 있느냐. 그러나 야베스는 그 고통에 묶이는 것이 아니라, 슬픔에 묶이는 것이 아니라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묶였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럴 때 야베스를 소개할 때 구절 말씀에 뭐라고 소개합니까? 그는 다른 형제들보다 귀중한 자라 칭찬을 받았습니다. 명성을 얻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형제들보다 귀중하다는 칭찬받고 명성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자녀에게 부모로서 칭찬받으셔야죠. 여러분 이웃들에게 칭찬받으셔야죠. 여러분을 인하여서 자녀가 슬퍼하고 힘들어하고 또한 나로 인하여서 나의 이웃들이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칭찬받기 원합니다. 나의 자녀가 부모인 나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기 원하며 나의 남편을, 나의 아내를, 나의 자녀를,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세상 사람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하기 원합니다. 야베스는 자랑스러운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흘러 지나가는 인물, 그 누구도 그에게 관심을 두지 않고 오히려 얼마나 인생이 험하였길래 이름이 고통이야. 이름이 어떻게 고통이라 이름을 지을 수 있어? 얼마나 어머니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으면 저렇게 이름을 어머니가 지었을까라고 수많은 가십거리가 될 수밖에 없는 인생이 야베스 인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야베스의 이름의 뜻이 고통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그 뜻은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그리고 현대인의 성경에 보니 한 단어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그의 어머니가 그를 낳을 때 무척 고생하였으므로 그의 이름을 야베스라고 지었는데 이것은 고통이란 뜻이다. 고통.
수고, 절망, 낙심, 그게 이름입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자녀의 이름을 고통이라고 지었을까요? 그러나 대부분의 어머니들은 고통스러우면 고통스러울수록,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내 자녀에게는 가난이 대물림되지 않도록, 이 지독한 가정에 흐르는 저주가 대물림되지 않도록 끊어내기를 원하는 마음이 부모의 마음이죠. 그러나 야베스 어머니는 매우 미숙했습니다. 어떤 고통스러운 환경 가운데 있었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부계 사회로서 아버지가 자녀의 이름을 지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가 그의 이름을 지었다라는 것은 남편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 당시에 남편이 없다라는 것은 경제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건이 안 된 상태입니다. 무척 가난했다는 것입니다. 남편의 사랑을 못 받았고 남편의 지지를 받지 못했으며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 보니 육체도 많이 무너져서 그가 아기를 낳을 때 무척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통이 너무 크고 힘이 들어서 자녀의 이름을 고통이라 지어주면서 그의 가슴에 새겨버렸습니다. 너는 고통이야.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부모님은 자녀에게 고통을 물려주면 안 되죠. 나는 고통스럽게 살아도 너는 행복하게 살아야지. 나는 가난하게 살아도 너는 부유하게 살아야지. 이것이 대부분의 부모님의 마음이지만 야베스의 어머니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갓 태어난 신생아 아기에게 너는 고통이야, 야베스야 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야베스의 어머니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고통을 자녀에게 쏟아 부었어요. 그래서 야베스 어머니는 실패한 여인입니다. 아픔을 준 여인입니다. 그러나 야베스는 고통 가운데 태어났고 그의 이름이 고통이며 고통의 틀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어떻게 고통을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어머니가 이름을 고통이라고 지어주었는데요. 어떻게 고통에서 자유할 수 있을까요? 나 때문에 어머니가 고통스럽고 내가 태어나자마자부터 나는 고통의 시작이고 고통을 주는 사람이고 고통에서 이 낭만과 이 저주스러운 이 단어에서 비껴갈 수가 없어요.
그러나 야베스는 그 고통을 여호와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기도하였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니 그가 왜 귀중한 자가 되었습니까? 이제는 그는 고통이 아니라 왜 귀중한 자가 되었습니까? 야베스 어머니는 그 고통을 자녀에게 쏟아 부었어요. 그래서 그 여인은 실패한 여인이 되었지만 야베스는 고통이란 그 모든 환경 가운데 그 고통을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기도하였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이 고통에 묶여 살 것인가? 그리고 이 고통이 너무 억울해서 나의 자녀에게 쏟아 부을 것인가? 나의 사랑하는 이들에게 쏟아 부을 것인가? 아니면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묶일 것인가? 하나님께 쏟아 부을 것인가? 이건 우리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강력하게 말합니다. 야베스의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야베스는 모든 고통스러운 환경 가운데 무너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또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야베스도 결혼했을 것입니다. 이제 사랑하는 아내에게, 또 자녀를 낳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에게 대물림하면서 고통이라고 그에게 지어준 것이 아니라 그는 고통을 주님께 드림으로, 구 절 말씀에 보니 야베스는 우리에게 어떻게 기억이 됩니까? 야베스는 귀중한 자라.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귀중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를 감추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약함이 있으십니까? 어떤 실패와 좌절과 어떤 고통스러운 과거가 있습니까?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 흑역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흑역사가 있죠. 지워버리고 싶고 감추고 싶은 흑역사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흑역사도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감추지 마십시오. 그것을 없는 것처럼 살지 마십시오. 칭찬을 받게 되면은 아주 기쁩니다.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도 기쁠 수 있어요. 그러나 칭찬은 며칠이 지나면 그 기쁨마저도 사라집니다. 그러나 내가 실언을 했을 때, 실패를 했을 때, 실수를 했을 때 이미 그 문제 해결이 됐고 과거로 지나갔지만 그런데 한 번쯤 계속 생각이 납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내 마음이 겸손해지고 다소곳해지고 조금 더 자기 자신을 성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약함은, 자신의 과거는 버리고 감출 것이 아니라 주님 말합니다. 약함이 자랑이 되어야 한다고.
그 아픔의 시간을 주님을 더 간절히 붙잡고 주님께 더 겸손하게 나갔고, 내가 너무 거칠게 인생을 살았기에, 내가 너무 우울하게 인생을 살았기에, 내가 너무 야베스 어머니처럼 살았기에 주님, 이제는 내가 그렇게 자녀에게 저주스러운 말을, 고통을 물려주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축복을 주는 자, 축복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수많은 야베스들에게 오늘 말합니다. 복을 구하라는 것이죠. 야베스는 복을 구했어요. 십일 절, 십 절 말씀에 보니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복을 구하십시오. 약한 우리는 복을 받아야 됩니다. 부족한 우리들은 체험을 받아야 됩니다. 연약한 우리들은 붙잡힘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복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베스는 복을 주시려거든 내가 원하는 복이 있습니다. 네 가지 복을 주옵소서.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네 가지 복을 구하였을 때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복을 구하되 네 가지 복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그가 어떤 복을 구하였는가? 하나님, 내게 지역을 넓혀 주시옵소서. 지역은 땅을 말합니다. 주님, 내게 넓은 땅을 주옵소서. 우리가 가난에 대한 상처가 있으면 부자 되기 원하죠. 또한 내가 배움에 대한 상처가 있으신 분들은 배우려고 하는 의지가 있고 본인이 배우지 못하면 자녀에게도 배움을 많이 강조합니다. 사람들에게 대우를 받지 못했을 때는 대우를 받으려고 하는 욕구가 아주 많죠. 지금 그가 땅을 구합니다. 어떤 땅일까요? 어렸을 때 그는 가난하였기 때문에 자신의 방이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넓은 집에서, 내가 방도 큰 방에서, 그리고 마당에 어릴 때는 놀지 못했으니까 마당에 그네와 시소도 놓고 놀이동산을 만들어주세요. 이것일까요? 아닙니다. 그가 땅을 구했다는 것은, 하나님, 나 일하고 싶어요. 나 뻗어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 많은 사람과 만나고 싶어요. 그의 어머니, 야베스의 어머니는 자녀에게 고통이란 이름을 지어줬어요. 고통의 이름을 지어줬다는 것은 자신의 그 억울함과 고통을 나만 알아서는 안 돼, 너도 알아야 돼 라고 하면서 그의 아픔과 과거를 자녀에게 끊임없이 말을 했던 원망, 불편, 피해의식이 가득했던 어머니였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울하죠. 갇혀 사는 겁니다.
너는 고통이야. 엄마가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알아? 너를 낳을 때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알아? 내가 얼마나 고통스럽게 살았는지 알아? 라는 이 말을 계속 반복해서 들을 때 자녀는 뻗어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나 나도 많은 사람을 만나고 싶고 더 많은 사람을 섬기고 싶고 나도 좀 뻗어나가고 싶은데 주님 도와주사 내게 땅을 주시옵소서. 정말 주여, 내가 여기에 묶이는 것이 아니라, 고통에 묶이는 것이 아니라, 피해의식과 절망에 묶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 더 많은 사람을 만나서 더 내가 힘있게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심 있는 마음을 구하십시오. 주님, 내게 지경을 넓혀주사 더 많이 섬기기 원합니다. 더 많이 섬기기 원합니다. 나에게 능력의 지경을, 지혜와 지식의 지경을, 나에게 건강의 지경을, 나에게 물질의 지경을, 나에게 모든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섬기고 회복시키고 주의 영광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가 역대상 이 장 말씀에 그 증거가 있습니다. 야베스에 살던 서기관 종족이라 함은 야베스는 그 성읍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야베스라는 이름을 따서 성읍 이름을 지은 겁니다. 그래서 야베스 성읍이라는 것입니다. 야베스 성읍에 살던 서기관 종족 곧 디락 족족과 시므아 족족, 수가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 조상 한마닥에서 나온 겐 족족이더라. 이 겐 족족은 미디안 족속들입니다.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야베스가 성읍을 만들었습니다. 유력자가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성읍 안에는 차별이 없어요. 이방인들에겐 차별이 있었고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만나도 항상 차별이 있었고 제대로 뻗어나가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야베스가 만들어놓은 성읍 안에는 마음껏 서기관도 되고 높은 직위도 갖게 되고 마음껏 꿈을 펼치고 차별이 없고 뻗어나갈 수 있도록 그가 유력자가 되어서 그 성읍을 만들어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상처, 어떤 아픔이 있었습니까? 그 모든 상처, 아픔 여러분으로 충분하고 이제는 그 아픔을 주님께 드려서 누군가 나 동일한 상처, 아픔을 당하지 않도록 이제는 유력자가 되십시오. 회사에서도 유력자가 되십시오. 실력자가 되십시오. 여러분이 회사에서 어떤 수차, 어떤 아픔과 어떤 불의를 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나의 이 수치와 이 고통이 어떤 다른 직원들에게는, 어떤 다른 업체는, 어떤 다른 사람에게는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에게 유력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야베스와 같은 유력자가 되게 하여 주사. 하나님 나에게 실력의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지혜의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건강한 직장, 건강한 사업가, 건강한 업체를 만들기 원합니다. 여러분, 구하십시오. 두 번째는 하나님, 내게 환난이, 내게 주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옵소서. 그는 두 번째 주님의 손을 구하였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건 사람, 물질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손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 내가 지금 고통이라는 이름에 묶여 있습니다. 주의 손으로 나를 꺼내어 주사 빛으로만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람은 한번 생각에 갇히게 되면 쉽게 나오지를 못해요. 그런데 그의 이름이 고통 아닙니까? 어머니는 매일매일 그를 향해서 고통이라고 부릅니다. 내가 너 낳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너는 수고로움이야. 너는 고통이야. 라고 말을 할 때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고 힘들겠습니까? 그때마다 주의 손이 나를 도우사 나를 그 우울과 부정적인 생각에서 꺼내어 주사 빛으로만 빛으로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시편 이십 편 말씀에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분을 의지하십시오. 그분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 약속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 주의 손이 여러분을 도와주십니다. 주의 그 능력의 손이 여러분을 도와주십니다. 주님께서 여러분 붙잡아 주십니다. 세 번째, 그가 기도합니다. 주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야베스는 알았어요. 인생에는 환난이 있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가 태어나면서부터 환난 가운데 태어났습니다. 어머니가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자신에게 너는 고통이야 라고 하며 그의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환난이죠. 깨달았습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잘 살고 싶어도 세상에는 환난이 있구나. 어려움이 있구나. 세상은 그렇게 순리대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 맞습니다. 세상은 공평하지 않습니다. Life is unfair라는 뜻이 있지 않습니까? 불공평합니다. 그 불공평한 세상에서 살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구해야 되는 것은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사야서 사십삼 장 말씀처럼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절에 약속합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요. 믿으십니까? 이것이 환난에서 벗어나게 달라는 기도인 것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물이 있어요. 여러분, 침몰시키는 물이 있습니다. 또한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하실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너는 내 것이라. 여러분, 세상에는 많은 환난, 불이 있고 물이 있고 불꽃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보호하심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많은 특징들이 있지요. 그 특징 중에 하나가 조심성이라고 하더라고요. 말을 조심하고 행동을 조심하고 결정을 조심한다는 겁니다. 성공했던 사람은 세상을 만만하게 보지 않아요. 그렇다고 세상 앞에 무릎 꿇거나 두려워하지도 않지요. 배워야 될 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 사단이 공중권세 잡고 있습니다. 세상을 가볍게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인생을 살아보았기 때문에 절대 세상을 만만하게 보아서는 안 된다는 걸 알 것입니다. 하지만 그 세상 앞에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조심하기를 원합니다. 불이 있다는 것을 알고 물이 있다는 것을 알고 내 인생 가운데 불꽃이 가득하다는 걸 알고 수많은 지뢰들이 내 인생 앞에 펼쳐져 있다는 것을 알고 조심조심하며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 조심하다는 것을 우리가 그리스도의 용어로 한다면 겸손입니다. 온유입니다. 야베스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더 겸손히 살겠습니다. 조심하며 살겠습니다. 온유하게 살겠습니다. 거칠지 않게 살겠습니다. 주님, 앞서지 않겠습니다. 뒤처지지 않겠습니다. 겸손하게 살겠습니다. 나의 이 급한 결정으로 인해서 인생 후반전이 엉클어진 많은 경험을 하였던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겸손하지 못한다라면 고난 가운데 배움이 적어요. 고난을 받았다면, 실패라는 걸 했다면 그 깨달음을 복귀하셔서 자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란 말이 의미가 있어요. 성공은 귀해요. 하지만 실패는 우리를 조금 더 겸손하게 하고 조금 더 신중하게 하고 조금 더 진실하게 하며 조심하게 하고 겸손하게 하는 겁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께서는 이 야베스의 기도에 관하여서, 야베스란 인물에 관하여서 말씀을 전하면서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야베스가 성공한 후에도 그의 이름 여전히 야베스지요. 그런데 이것이 축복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겸손할 수 있는 통로이기 때문에. 하나님, 저를 이 껍데기들과 함께 버려두지 마옵소서. 제가 주께서 섭리 가운데 은혜로 주신 금이나 은이나 물건이나 소유나 땅이나 투자한 것을 우상으로 삼지 말게 해주소서. 주께 간청하오니 제게 진정한 복을 주시고 이런 세속적인 부유함이 제 발목을 붙잡지 않도록 주님 은혜로 돌보아 주옵소서. 아멘. 이것이 우리에게 발목에 잡히지 않도록 은혜로 돌보아 주시옵소서. 세, 네 번째, 그가 기도합니다. 야베스는 네 번째 기도합니다. 네 번째 복을 구합니다. 하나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야베스 어머니는 근심이 너무 많아서 그 근심을 자녀에게까지 새겨주었습니다. 근심하라는 것이죠. 너는 고통스럽게 살라는 것이죠. 고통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나 야베스는 나는 고통을 잊어버리고 근심이 없길 살기를 기도했습니다. 근심이 없다라는 것은 삶 가운데 무엇이 넘친다는 것이죠? 감사가 넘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는 또 다른 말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주님, 오늘도 나는 무조건 감사합니다. 난 무조건 감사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무조건 감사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기를 기도할 때 주님께서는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상황 가운데 삶 속에 감사가 할 것이 너무 많이 넘쳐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근심이 없기를 기도하세요. 오늘 하루 작정하세요. 매일매일 작정하셔야 됩니다. 감사하기를 작정하세요. 감사를 선포하세요. 시편 오십 편 말씀에 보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보여주십니다. 감사를 선포하며 나갈 때 감사하는 모든 상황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근심 없기를 기도했을 때, 감사를 선포하며 감사하기를 작정하며 나아갔을 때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야베스는 복을 구하였습니다. 하나님 내게 지경을 넓혀주사 더 많이 섬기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는 더 열심히 뛰어가기 원합니다. 주여, 나에게 지경을 너무 부족하오니 내게 지경을 넓혀주옵소서. 주여, 나에게 힘을 주시고 건강의 지경, 실력의 지경, 능력의 지경, 지혜와 지식의 지경, 모든 지경을 다 넓혀주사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손이 나를 도와주옵소서. 내가 생각에 갇힐 때마다 빛으로 나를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주여, 나에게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조금 더 겸손하게 조심히 살겠습니다. 온유하게 살겠습니다. 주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기로 결정합니다. 결단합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이 놀라운 이 야베스의 기도, 비전의 기도, 복을 구하는 기도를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이 함으로 수많은 야베스가 받았던 이 축복, 귀중함의 축복, 칭찬과 명성의 축복 이번 한 주간에 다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 드립니다.